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오일 NWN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한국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신속하게 대응해 검진 체계를 구축했죠. 방역 모범국으로 불리며 전 세계 이목을 받고 있습니다. K방역의 우수성을 보여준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화제입니다. 네, 현재 시간 이십일일 미국의 언론조사 및 연구조사기관인 퓨 리서치 센터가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미국 성인 만 구백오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국가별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한국이 일 위에 올랐습니다. 독일은 한국의 뒤를 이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인들은 독일과 영국은 물론 자국이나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보다 한국을 훨씬 더 높게 평가했는데요. 이번 조사 결과로 세계인들에게 한국이 방역 롤모델 국가로 인식되고 있다는 것이 방증됐습니다. 또 이 여론조사에서 최근 이태원 클럽에서 발생한 감염자 확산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대처했고 믿음이 간다란 의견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미국인들은 코로나십구 대처 방식에서 좋지 못했다고 평가한 나라에 더블유에이치오와 이탈리아, 중국을 그다지 좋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우여곡절 끝에 김종인 비상대책위를 선택했습니다. 내년 사월 재보선까지 미래통합당을 책임지게 될 김종인 비대위는 인물과 노선, 정강, 정책을 총망라해 고강도 쇄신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쇄신의 신호탄이 될 비대위 인선의 핵심 키워드는 청년과 전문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 내정자는 경제와 복지, 고용 등 각 분야의 삼, 사십 대 외부 전문가 사 인을 포함한 총 구 인으로 비대위를 구성할 방침인 것으로 이십사일 알려졌습니다. 사일오 총선 과정에서 다선, 중진급 의원들이 대거 퇴장하고 사실상의 리더 계파 진공 상태에서 꾸려지는 첫 지도부로 이번 비대위는 향후 당내 신주류로 떠오를 수 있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한편 여당은 더불어시민당 윤미향 당선인을 두고 사퇴 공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과 정의연을 둘러싸고 각종 의혹이 제기되면 거기에 해당하는 소명 자료를 내는 식으로 진실 공방 중인데요. 또 오늘 오후 두 시 이용수 할머니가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라 논란은 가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십구 중국 책임론을 둘러싼 미중 갈등이 심화하면서 코로나십구로 가뜩이나 어려운 세계 경제 회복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중국 기업을 향해서 칼을 휘두르고 있는데요. 중국의 통신 장비 업체 화웨이를 반도체 공급선 차단 방식으로 제재했습니다. 또 회계 부정이 드러난 중국판 스타벅스 루이싱에겐 상장 폐지를 통보하기도 했죠. 이어 미국 상원은 중국 기업의 미 증권거래소 상장을 금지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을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처럼 미국이 중국을 전방위로 압박하자 중국도 맞불을 놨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어떤 보상도 하지 않을 것이란 의견을 밝히면서 오히려 미국이 중국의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또 홍콩 국가보안법을 직접 제정하겠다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외신들은 이십칠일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홍콩 보안법을 통과시킬 것이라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인대가 초강수를 두자 이십사일 홍콩 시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많은 시위 참여자는 이천십사 년 우산혁명의 상징인 우산을 쓰고 거리에 나섰는데요. 이날 거리에 나온 조슈아 웡은 내가 국가보안법을 위반하게 되더라도 계속해서 싸울 것이며 국제사회에 지지를 호소할 것이라며 우리는 싸워서 이 법을 물리쳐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과 영국, 호주, 캐나다 등에서 홍콩 보안법 제정에 대한 반발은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책임론을 둘러싼 미중 갈등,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 직접 제정 등으로 인한 긴장은 더욱 고조될 전망입니다. 네, 통일부는 지난 이십일 오이사 조치에 대해 사실상 그 실효성이 상당 부분 상실됐다면서 오이사 조치가 남북 간 교류 협력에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이사 조치는 이명박 정부가 시행한 독자적 대북 제재로 개성공단을 제외한 남북교역 중단 조치, 북한 선박의 우리 해역 운항 불허, 개성공단과 금강산 제외 방북 불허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천십 년 천안함 사건으로 발표된 오이사 대북 제재가 시행 십 년이 되지만 사실상 무효가 됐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오이사 조치를 폐기했다간 정치적 논란만 불러올 수 있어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정부는 현재 오이사 조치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점을 공언하며 남북 협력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이십일일 창작과 비평 이천이십 년 여름호 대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과 소통하면서도 남북 협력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교차 국면으로 지난해 북미 정상의 하노이 노딜과 이천십팔 년 세 차례 남북 정상회담에서 합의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점을 꼽았습니다. 임 전 실장은 앞으로 북미 관계가 진전되지 않는다면 남북 간 합의 이행에 있어서 새로운 결심이 필요하다고 본다고 밝히며 올해도 북미 간 진전이 없다면 문 대통령은 미국과 충분히 소통하되 이를 만들고 밀고 나가려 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한편 이십사일 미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임 전 실장의 적극적인 남북협력 필요성 제기에 대해 미국은 남북협력을 지지한다면서도 남북협력이 반드시 비핵화와 진전과 보조를 맞춰 진행되도록 우리의 동맹국인 한국과 조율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일 주기 추도식이 이십삼 일 봉하마을 대통령 묘역에서 엄수됐습니다. 올해 추도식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축소돼 진행됐습니다. 추도식엔 노 전 대통령 부인 권양숙 여사, 아들 건호 씨, 딸 정연 씨 등 유족과 각계 주요 인사 등 백여 명만 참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를 비롯해 김태년 원내대표, 이낙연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 전해철 의원 등이 참석했고 노무현 재단 초대 이사장을 지낸 한명숙 전 국무총리도 참석했습니다. 야권에서는 주호영 미래통합당 원내대표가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십일 주기 추모 행사는 낮은 사람, 겸손한 권력, 강한 나라라는 슬로건에 맞춰 엄수됐습니다. 한편 정치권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퇴임 기자회견에서 사면을 겁내지 않아도 될 시점이라 언급했고, 미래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는 두 분 대통령을 사랑하고 지지했던 사람들의 아픔을 놔둔 채 국민 통합을 얘기할 수는 없다며 문재인 대통령이 시대의 아픔을 보듬고 치유해 나가는 일에 성큼 나서주셨으면 한다면서 사면을 에둘러 거론했습니다. 두 전 대통령을 사면해야 한다는 이유론 통합이 꼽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선 진정한 반성을 이유로 반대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두 전직 대통령 사면론이 수면 위로 떠오른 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고민은 깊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오는 삼십 일 제이십 대 국회가 마침표를 찍습니다. 목요일 뉴스에선 제이십 대 국회에 대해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